안녕. 나는 예성여고 일 분 입시 정보를 알려줄 예삼이야.
안녕, 나는 양말이라고 해.
이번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의 로드맵에 대해 알려줄게. 먼저 삼월에는 담임 선생님과 집중 상담이 시작돼. 교우 관계를 파악하고 내신 성적 및 학교 프로그램 참여도 등에 대해 상담할 거야. 그리고 삼월 전국연합 모의고사가 있는 것 알지?
삼월 모의고사 성적이 끝까지 간다는 게 사실이야?
아니야. 양말이 내가 열심히 하면 충분히 성적을 올릴 수 있어. 다음으로 사월에서 칠월 사이에는 생기부 관련 활동을 실시하고 확인할 거야. 그리고 대학별 모집 요강이 나오면 자신이 관심 있는 대학의 요강을 꼼꼼히 살펴봐야 해. 또한 유월 모의평가 후 최저 가능 여부를 확인하지.
하루가 마흔여덟 시간이라도 모자르겠네. 하지만 우리 예성여고 친구들을 할 수 있다고.
팔월에서 구월에는 생기부 활동을 마무리할 거야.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거야. 자소서는 하루 두 시간씩 투자해서 이 주에 끝내보자고. 그리고 시월부터는 수능 준비 및 대학별 면접 준비를 할 거야. 수능 날짜는 십일월 십칠일이야.
그건 양말이도 알고 있다고.
그럼 다음 입시 정보로 만나자.